안녕하세요, 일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짜잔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시면 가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짠, 이곳에 대략적인 지도입니다. 우선 여기는 아파트 건설 예정지였는데 여기 생태공원으로 조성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무엇이 있냐면은 바로 호텔 델루나 촬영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팔로우 팔로우. 아, 생각보다 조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생태공원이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여기 자전거 도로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철교가 짜잔 이 앞에 있습니다. 저 앞에까지 가볼게요. 이렇게 계속 걸어가시다 보면은 오, 이렇게 유리로 뚫린데, 오, 오, 약간 무서운데?
Nope.
그리고 짜잔, 철교. 이 철교는 북한강 철교라고도 하고 양수철교라고도 합니다. 우선 이 철교 근처 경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렇게 양수대교도 있고, 이 철교는 이제 호텔 델루나에서 이제 저승으로 가면은 여기를 걸어가는 장면이죠. 걸어가 볼게요. 인도랑 자전거 도로가 나눠져 있어서 안심하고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오랜만에 개서 그래서 되게 영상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호텔 델루나의 느낌을 다시 느끼면서 크, 정말 좋다.
Nope.
네, 오늘은 이렇게 양평 생태공원 옆에 있는 양수철교에 와봤습니다. 짧게나마 이렇게 호텔 델루나에 다시 그 드라마의 느낌을 다시 받을 수 있어 감동입니다. 오늘은 짧게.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호이.